이 표는 지난 십이월 초 우리 고추밭의 흙을 채취하여 농업기술센터에 검정 의뢰를 해가지고 흙토람에서 토양 검정 결과로 발급받은 비료 사용 처방서입니다. 토양 시료 채취 방법이나 처방서와 토양 정보의 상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흙토람 홈페이지를 찾아보는 방법하고 어, 그런 거는 먼저 번 영상에서 설명하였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지난 영상을 참조하실 분은 설명, 설명란에 참조 영상을 어, 링크해 두었습니다. 오늘은 흙토람에서 발급해준 어, 처방서를 기준으로 당장 처방에 따른 시비 방법과 그 이유, 그리고 어, 당면한 토양의 개선 방향에 대한 이야기만을 가지고 영상을 엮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그래프로 그려놓은 토양의 성분 특성을 보면 지금 내 밭의 상태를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토양의 산도, 유기물, 유효인산, 칼륨, 칼슘, 마그네슘, 전기전도도 등 일곱 가지 항목으로 되어 있고, 측정 범위도 파란색 막대기 그래프로 알아보기 쉽게 표시되어 있고요. 그걸 참조하여 내 밭의 각 성분, 함량 수치와 권장 수치의 값을 비교해보고 현재 내 고추밭에 토양이 고추 농사를 짓는데 가장 이상적인 상태가 되도록 관리해주면 고추가 웬만큼의 생리장애는 이겨내면서 왕성하게 잘 자라고 어, 경작 도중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최대한의 수확을 거둘 기본 환경은 충분히 준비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표입니다. 이 그래프의 토양 성분 중에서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이 토양의 산도하고 맨 아래에 있는 전기 전도도입니다. 그 다음으로 신경 써야 할 것이 유효인산인데요. 영상이 그것까지 이야기는 너무 길어질 테니까 다른 성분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 외에 다른 성분들도 반드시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비교적 균형을 잡아주기가 쉽고요. 다음 영상으로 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토양의 산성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농사를 짓다 보면 아무래도 질산태 질소, 황산가리 등 산성비료를 자꾸 사용하기 마련이고, 또 식물이 양분을 흡수하려고 뿌리에서 내보내는 산성물질, 대기오염으로 내린 산성비, 그런 것 때문에 토양은 점점 더 산성화되기 마련입니다. 산성 토양은 작물의 성장을 방해하고 토양 미생물의 활동을 억제하면서 갈수록 작물을 재배하기 어려운 토양으로 악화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개선해 주어야 합니다. 이 표에서 우리 고추밭의 흙은 산성이 아니라 중성을 살짝 벗어난 약한 염기성을 띠고 있는데요. 표에 표시된 적정 범위를 좀 벗어나 있습니다. 그다지 심한 상태는 아니니까 토양 소독은 유황분을 사용하고 비료는 질산칼슘을 사용하면 금세 개선될 것 같습니다. 토양 검정 결과 토양 피에이치가 칠보다 낮은 밭의 산성 토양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비료 사용 처방서에 적힌 산성화된 정도를 감안해서 흙토람에서 권장하는 석회 사용량을 넣어주되 반드시 질소 비료를 넣기 최소한 이 주 이전에 토양에 뿌리고 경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석회를 질소 비료와 함께 사용하면 암모니아 가스가 발생해 가지고 석회 성분은 공기 중으로 날아가 버리고 쓸데없이, 이렇게 되면 쓸데없이 비료도 낭비하고 마침 식물이 있으면 가스장해로 손해만 봅니다. 산성 토양을 개선하기 제일 쉽고 간단한 방법이 석회로 중화시키는 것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아무리 산성화가 심해, 심한 땅이라 하더라도 석회는 최대한 삼백 평에 삼백 킬로그램을 넘으면 안 됩니다. 산성화가 너무 심한 토양은 몇 년에 걸쳐서 서서히 개선해 준 그런 방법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피에이치가 칠 이상인 염기성 토양은 당연히 산성자재를 사용하면 됩니다. 인산비료를 써도 용성인비보다는 용가리를 사용하고, 가리비료는 염화가리보다 황산가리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질산, 뭐 칼슘을 이용한다든지 그래가지고 산성 자재를 사용하면 됩니다. 산성 토양이기나 염기성 토양이나 정도가 심하거나 충분한 유기물을 공급하지 않고 유기물을 충분히 공급하지 않고 오랫동안 경작한 밭이라면 객토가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의 유기물, 유기물, 칼륨, 칼슘, 마그네슘 등의 함량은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충분하다 못해 조금씩 오버되어 있는데, 이 정도는 물만 조금 몇 번씩 줘도 제자리로 돌아올 테니까 대체로 문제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만약 각 성분이 부족한 토양은 채워주는 것도 그다지 어렵지는 않을 것입니다. 맨 아래 전기전도도, 이건 바꿔 말하면 염류 집적장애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특히 관심을 가지고 관리를 해야 합니다. 염류 집적은 고추가 다 흡수하지 못할 정도로 투입한 비료 성분들이 토양 속에 쌓여서 토양 속의 삼투압이 높아지고, 그러면 고추 뿌리가 토양 속의 수분을 흡수하기 어려워지고, 심하면 꽃이, 고추 뿌리의 수분이 도로 토양 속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고추가 아무 이유 없이 죽는 놈까지, 말라서 죽는 놈까지 생기게 됩니다. 마치 배추김치를 담글 때 배추를 소금물에 담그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염류 집적 수치는 낮을수록 좋은데 최대한 이 점 영 이하가 되어야 합니다. 이 점 영 이상이 되면 극심한 염류장애를 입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고추밭의 염류 집적은 삼이 지금 넘었습니다. 삼 이상이 심각한 수준인데 아마도 다른 밭의 전기 전도도가 이런 식으로 나왔다면 당장 객토하지 않으면 농사 망치기 딱 알맞은 어, 토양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 고추밭의 유기물 함량이 워낙 많은 데다가 고추 수확 후 토양검정 시료 채취 후에 투입한 탄질률 높은 낙엽퇴비의 양이 오백 킬로그램 이상이 었으니까 어쩌면 염류장애는커녕 토양 속 미생물의 활동을 도와서 이온교환되기만 하면 순역할을 해가지고 아마도 이것이 올해 고추 농사를 지을 때 저축해둔 거름으로 사용될 가능성까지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토양 속 유기물 함량이 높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전기 전도도가 이 점 영 이상의 수치가 나타났다면 이건 엄청나게 심각한 상태입니다. 어서 빨리 토양을 개선해 주시기를 당부합니다. 이것으로 염류 집적하고 산성도에 대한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인산과 나머지 미량 요소들에 대한 어, 이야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